이번 달 24일부터 26일까지 3일 동안 우리 학교의 봄축제인 대동제가 진행됩니다. 그런데 축제를 일주일 앞둔 시점에서 총학생회 섭외로 이루어지는 연예인 공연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유명 연예인들을 대거 섭외하는 다른 학교에 비해 우리 학교의 연예인 섭외는 양적인 면에서 밀리기 때문입니다. 우리 학교의 연예인 섭외가 부족한 이유는 총학생회가 다른 학교처럼 기업의 후원을 받지 않아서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후원을 받는다는 게 단순히 기업의 후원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기업 홍보 부스가 학교 안으로 들어온다거나 학생들이 채워나가야 되는 그런 학교 안에 부스 자리들에 기업의 부스로만 그 자리가 뺏기는 것에 대한 이제 문제의식이 있고요.
하지만 이러한 총학생회의 방침에 불만을 갖는 제보가 우리 학교 대나무숲 페이지에 게시됐습니다. 기업의 후원 없이 축제를 진행하겠다는 것은 총학생회가 결정한 것이지 학우들의 의견이 반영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일부 학우들은 학생들을 위한 총학생회라면 이러한 사항을 결정할 때에도 학우들의 의견을 반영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솔직히 축제 때 연예인 보는 게 학생들의 큰 관심사잖아요. 네, 총학생회도 그걸 모를 리가 없고 총학생회만의 생각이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많은 학생들이 원하는 일을 할 때는 좀 더 학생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연예인 섭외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무조건적인 후원을 받는 것은 학생이 중심이 되는 축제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들이 축제 연예인 섭외에 관심을 갖는 만큼 총학생회는 학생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HUBS 김영재입니다.